쏙쏙 한국어어휘왕 TOPIK 1 초급 2급 32일차. 방향, 방향. 배, 배. 배달, 배달. 배드민턴, 배드민턴. 배탈, 배탈. 버릇, 버릇. 버리다, 버리다. 번째, 번째. 벌, 벌. 벌다, 벌다. 벌써, 벌써. 벗다, 벗다. 벽, 벽. 변하다, 변하다. 변호사, 변호사. 별, 별. 병문안, 병문안. 보이다, 보이다. 보이다, 보이다. 복습, 복습. 복잡하다, 복잡하다. 볶다, 볶다. 봉투, 봉투. 뵙다, 뵙다. 부끄럽다, 부끄럽다. 부드럽다, 부드럽다. 부럽다, 부럽다. 부르다, 부르다. 부부, 부부. 부분, 부분.